안녕하세요. 당첨왕입니다. 실제 당첨 내역이며 함께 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조합은 매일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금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해외 축구 맨시티 대 맨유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맨시티는 노팅엄을 잡고 연패를 벗어났습니다. 그러나 팰리스 원정 무승부에 이어 챔스에서 유벤투스에 패하며 다시 주춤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더비 라이벌인 맨유에 비해 휴식일이 길었기에 홀란드와 데브라이너, 디아스 등이 좋은 몸 상태로 나설 수 있습니다. 원정팀 맨유는 금요일 체코 원정에서 터진 회룬의 후반 연속골로 풀젠을 잡고 승리했습니다. 마이누와 에릭센 등이 휴식을 취했고 가르나초와 우가르테 등도 짧은 시간만 소화한 경기였는데 로테이션을 가동하며 승리했기에 이 경기에 정상 전력을 가동할 수 있습니다. 맨시티의 승리를 봅니다. 맨유는 최근 리그에서 연속 멀티 실점을 하는 등 수비가 불안합니다. 요로와 데 리흐트 등이 최종 수비로 나설 텐데 홀란드와 사비우, 도쿠를 앞세울 맨시티의 맹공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데브라이너와 베르나르도, 실바의 공격 가담도 원활한 맨시티가 더비 경기를 승리할 것입니다. 금일 해외 축구 도르트문트 대 호펜하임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도르트문트는 최근 리그에서 두 경기 연속 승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리그 선두인 뮌헨 상대로 나선 데어 클라시코에서 패하지 않았고 난적 글라드바흐 원정에서도 승점을 따냈습니다. 팀 내 부상자가 많은 상황이지만 은메차와 막시밀리안 바이어를 비롯해 선발로 나서는 선수들이 부상자 공백을 확실하게 메우고 있습니다. 원정팀 호펜하임은 최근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지난 시즌 분데스리가에서 좋은 성적을 내며 유럽 대항전에 진출했는데 이번 시즌 리그 하위권에 머물러 있고 주중 경기에서도 홈의 이점을 살리지 못하며 슈테아우아와 비겼습니다. 때문에 원정에서 승점을 따내며 분위기 전환이 필요합니다. 도르트문트의 승리를 봅니다. 호펜하임은 라이프치히를 잡는 등 홈에서는 어느 정도 성적을 내고 있지만 원정에서 연속 무득점에 그치며 고전 중입니다. 경기력이 올라온 데다 기라시와 바이노 기튼이 경기 내내 위력적인 문전 침투로 기회를 노릴 도르트문트 상대로 고전이 예상됩니다. 도르트문트가 승리하고 상위권을 더 추격할 것입니다. 금일 해외 축구 코모 대 에이에스로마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코모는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베네치아 상대로 경기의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지만 승점 삼 점 추가에 실패했습니다. 때문에 홈 경기에서 로마 상대로 분위기를 바꿔야 합니다. 상대가 주중 경기 이후 이 일의 휴식만 취했기에 공격적인 운영이 예상됩니다.
원정팀 로마는 레체를 완파하고 연패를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주중 유로파 홈경기에서는 브라가를 완파했기에 부진한 분위기를 확실하게 벗어났습니다. 도브비크도 부상에서 돌아온 풀 전력이고 디발라와 셀레메이커스, 엘 샤라위 등이 공격 작업을 잘하고 있습니다. 로마의 승리를 봅니다. 펠레그리니와 크리스탄테 등이 부상을 안고 있긴 하지만 콰디오 코네와 피실리가 충분히 공백을 메우고 있습니다. 또 압두라미드와 셀릭을 비롯해 돌파가 좋은 측면 자원들이 위협적인 침투로 기회를 만들기에 수비가 불안한 코모를 공략할 수 있습니다. 로마가 리그 연승에 성공할 것입니다. 금일 해외 축구 첼시 대 브렌트포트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첼시는 최근 잉글랜드 팀 중 가장 페이스가 좋습니다. 선두인 리버풀이 있긴 하지만 리그 사 연승에 성공하며 격차를 좁혔고 컨퍼런스 리그에서도 대회 시작 이후 줄곧 선두권을 유지 중입니다. 주중에 컨퍼런스 리그 원정 일정이 있긴 했지만 잭슨과 콜 팔머, 마두에케가 스리톱으로 공격을 주도할 것입니다. 원정팀 브렌트포드는 상위권 팀과 비교해도 홈 경기력은 떨어지지 않습니다. 최근 홈 삼 경기에서는 모두 삼 골 이상을 터뜨리며 전승했고 그 기간 골득실이 육 일 정도로 공수 밸런스가 안정적입니다. 단 원정에서는 승점 추가에 다소 고전 중입니다. 첼시의 승리를 봅니다. 브렌트포드의 원정 경기력이 떨어지기에 첼시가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몰아칠 수 있습니다. 엔조를 중심으로 카이세도가 상대 중원을 압도할 것이고 잭슨과 마두에케, 펠릭스가 해결할 첼시가 리그 연승을 이어갈 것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픽은 어디에서 주냐고 물어보시는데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됩니다. 토토는 늘 말씀드리지만 조합이 제일 중요합니다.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같이 대박납시다. 절대 손해보시면서 토토하지 마세요.